여러분, 이게 바로 AF 스타즈입니다. 저희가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춤추는 곰돌 AF 스타즈 유튜브에서 검색해 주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앵콜 할까요? 마지막. 그러면 아, 의자에 계신 분 내려오세요. 다칩니다. 내려오세요. 마지막이니까. 내려오세요. 마지막은 다, 다 뛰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 만듭시다. 이거, 이거 조명인가? 라이트, 라이트.
여러분, 핸드폰으로 라이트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말인데 놀아야죠.
Yeah.
놀아야죠.
마지막은 삐딱하게 여러분들 다 같이 뛰셔야 돼요.
예.
아, 그리고 아, 저는 저희 시청자분들 되게 좋아하는데 뜻깊게 오신 분이 있어요. 여기 이준수 씨 앞으로 오세요. 아, 아까 저기서 되게 너무 반갑게 인사하는데 가족분들이랑 같이 왔더라고요.
Wow.
네.
Wow.
아, 우리 시청자분 이준수 씨.
예.
네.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잘생겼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아내분랑 같이 왔는데 아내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지희야 사랑한다.
뭐야? 뭐 이놈의 새끼 이거! 이 방해를 남의 사랑을. 자, 다시 한번. 아, 그래도 가평 어디 사세요, 근데?
아, 가평 읍내리 삼.
읍내리요? 아, 그래도 여기까지 되게 멀리서 오셨네요.
아, 예.
<laughs> 우리 아내분에게 그래도 정말 고맙다고 한마디. 아이가 아까 두 분 계시더라고요.
어, 지금까지 우선 옆에서 항상 받침해, 아, 뒷받침해주고 애들 잘 보살펴줘서 고마워. 사랑해.
와우. 지금까지는 끝이잖아. 앞으로도, 앞으로도.
앞으로도.
자, 그러면 우리 아내분 뒤로 올라오세요. 우리 아내분 어, 고생하시니까 어, 공기청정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와.
어, 아내분 좀 창피하세요? 아, 애기, 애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럼 아내분에게 블랙팬서 공기청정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받으세요.
와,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잘 받으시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은 삐딱하게 이제 과자밖에 안 남은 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과자 우리 한번 나눠 준비해 주시고요.
예.
같이 어 이거 라이트 한 번만 켜주세요. 괜찮으시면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써 하시면 돼요. 써. 아무도 없어. 써. 에.
진심이 없어, 써. 그렇죠.
춤출 거야.
오늘 밤은 아우,
네,
예.
그때 좋아요.
형 오늘 밤에 춤출 거야.
춤추고 놀 거야.
노래할 거야. 그래 여러분들 어 마지막으로 멤버 소개 빨리. 저희 팀의 팀장 김수광 씨고요.
안녕하세요.
큐브팀 한서연 양. 자, 아피런스 송가을 씨, 퍼포먼스 제토 선생님 김영희 씨, 그리고 비보이 야미 강재한 씨, 그리고 비보이 고스트 자 안기진 씨. 아니 좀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요.
아, 예, 예, 예.
지금 팔 부상 때문에 지금 비보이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보여줄 거예요. 잘생겼다 그러면 아 이따가 보여주세요. 이따가 이따가 저기 공중에서 이백 바퀴 돌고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호.
자, 안기진 씨고요. 우리 또 우리 유튜브 대표 이병석 씨, 우리 우리 별바 마이웨이 김도현 씨.
예. 예.
자, 그리고 우리 이바다 씨.
와.
성이 이름이 이바다고요. 닉네임은 C에서 이바다 C예요. 자, 어 센스 있죠. 우리 자칭 귀염둥이 이상훈 양. <laughs> 자, 그리고 오소아 양.
우리 팀의 마마무 정혜선, 우리 팀의 섹시녀 우리 이하늘, 우리 팀의 남성미 김다혜, 저희 팀의 래퍼 허운, 허운, 허운 씨, 제가 아, 우리 별, 별풍 일로 와, 별풍 같이, 별풍 일로 와.
예. 예. 이리 나오세요. 같이 나오세요, 얼른.
네, 여기 나와주세요.
그리고 별풍 별풍이.
예. 우리 팀의 귀염둥이 치킨 일로 오시고요. 네, 네. 어, 어디 있었지? 우리 숨어있는 김유민 씨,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성아어머니, 서현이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어, 안녕하세요. 어, 어, 크리에이터 아프리카 티비제이 춤추는 곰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 이름은 김별입니다. 뭐라고요? 김별. 자, 오늘 문화상품권 이벤트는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어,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 했잖아요. 간단합니다. 오늘 정말 재밌게 보신 분들은요, 페이스북 김별로 정말 재밌었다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 어, 인스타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인스타 페이스북은 김별이고요. 인스타는 케이비 영칠팔공입니다. 영칠팔공이에요. 어머니 케이비는 김별, 영칠팔공은 숫자. 이것도 어려우시면 어떻게 해요, 어머니 그러면? 김별만 하면 안 나와요, 어머니. 네. 그럼 땡 다음 기회에 까비 아깝소. 케이비 공칠팔공으로 어, 인스타그램이나 어, 저희 방송통으로 연락을 주신 분께는 제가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로 이제 우리 자녀분들 책 사주세요.
예. 예.
<laughs> 자, 마지막 삐딱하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뛰어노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영원한 건 에이, 절대 없어. 결국에 넌 변했지. 돈도 없어. 그래 없어. 좋아요. 오늘 밤엔 삐딱하게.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자, 볼륨 한번 크게 틀어주시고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알죠?
예.
다 같이 뛰어노셔야 돼요. 안 뛰어노시면 없어요.
예.
우리 과자 그냥 막 나눠주세요. 아셨죠?
예, 예, 예.
어, 이 무슨 선물을 여섯 개나 받아왔네.
와우.
자, 음악 주세요.
Let's go. 가봅시다. 즐겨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입니다.
예!
와라!
자,
와라, 와라.
자, 소리.
박수. 헤이.
뭐라고요? 아, 좋아. 자, 오늘 밤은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자, 우리 한조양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성 같이. 자, let's go.
Yeah.
자, 뭐라고? 자, 우리 김대.
자, 우리 이바장! 짧게 부탁할게요, 짧게.
세상이란 건 없어. 주인공은 너와 나. 소리 헤매는 외로운 것만 나. 삶의 길거리 가득 채운 기러기들 내 맘과 달리 날 시청도 해도 좋아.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으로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재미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랑받은 가죽 바지 가죽 재킷 걸치고 인상 쓰고 아픔을 숨긴 채 앞으로 더 비뚤어질래. 네가 미안해지게 하늘에다 침을 소박해진 내 말투 거칠어진 눈빛이 무서워. 너 나올지 두려워져. 돌아가고픈 데가 되어도 사랑하고픈 대상 되어도 멀어져라고 돌이킬 수 없더라고.
저희 과자 남았어요. 딱 일 분짜리만 하나 칩시다. 시간을 거 여러분 과자 빨리 받으셔야 돼요. 재밌어요? 자, 과자 남았으니까 빨리 들고 빨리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자, 알겠습니다. 받으신 분들은 좀 더 앞쪽으로 와주세요.
멤버분들 밑에 내려가서도 다 나눠주세요.
예.
자, 우리 카메라 연기에게도 박수 한번 주세요.
고생했다, 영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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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거기 계세요, 계세요. 자, 아, 지금 음악 나오면 들, 제발 음악 나, 말 좀 더, 이 자식아, 말 좀.
자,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박수.
자, 자, 뛰어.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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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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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여러분. 아, 신났나요? 자, 진짜 마지막이야. 소리 질러!
야, 요, 요, 요!
야, 언제 끝나? 언제 나 집에 가야 돼. 재밌게 보셨나요? 인사합시다, 마지막 인사. 아, 미미미 야미 섬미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오시고요. 아, 힘들어. 여러분, 저희 팀 이름은 에이에프 스타즈입니다. 아셨죠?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하고 집에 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에도 또 남이섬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트레져 아일랜드 페스티벌 이 회차 때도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춤추는 곰돌 에이에프 스타즈 많이 사랑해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는 여러분들 에이에프 스타즈만 해주시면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 다, 다 들릴 때까지 합시다. 지금까지 저희는
에이에프스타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단체판 한번 찍고 단체판 한번 찍고 혹시 저희랑 사진 찍으실 분들은요 제발 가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바로 사진 찍겠습니다.
자, 바로 연기 뛰어올라. 저거 카메라 좀 봐주세요, 정민씨. 아, 우리 카메라 한 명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연기 뛰어올라. 우리 카메라도 고생했어. 아, 우리 고생하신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한번 찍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필라 관계자분들 어, 너무 잘 신고 너무 잘 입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고생한 우리 트레전터 저희 양조식 팀장님, 내 친구 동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